시간에는 로타리 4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로타리 4보는 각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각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먼저 왼발 전진하실 건데요. 45도, 45도, 그 다음에 세 발이 그대로 후진 할 때 그 후진발에 이 왼발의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 왼발 중심 잡고 몸을 45도 틀겠습니다. 그리고서는 넷, 이렇게 넷, 또 이제 체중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또 이쪽 방향에서 한번 또 이제 로타리 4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진. 자, 45도 toe to now를 하시고요. 자, 또 두 번째 둘, 45도. 그 다음에 세 발이 후진을 해서 중심 잡으시고, 그 다음에 몸을 90도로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넷, 또 체중 이동 하시고요. 그러니까 스텝이 뭐 별거 없는데요. 모양대로 걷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체중 이동, 이 몸을 싣고 다니셔야 돼요. 자, 맨 처음에 하나 했을 때 체중이 앞으로, 그러니까 왼발 체중으로 있으셔야 되고요. 둘 해서는 자, 뒤로 와서 또 두 번째 발, 이 체중 모든 내 몸의 체중을 한 발 한 발 100%씩 옮기셔야 돼요. 양다리 걸치시면 안 되고요. 100%라는 거는 내가 한 발로 섰다는 거를 한 발 중심으로 완전히 쓴 거를 100% 섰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100% 쓰시고요. 세 발에서도 내 체중이 왼발에 100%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리면, 과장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발을 들어도 될 정도로 쓰시고, 그 상태에서 내 몸을 이쪽 90도를 회전합니다. 90도. 이쪽 45도, 이쪽 45도 더하면 90도가 되겠죠? 자, 이쪽 45도로 내 몸을 회전합니다. 회전하고, 그리고서는 또 이제 네 번째 발로 이렇게 체중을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파트너분하고 한번 로타리 4보 밟는 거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발 서고, 왼발 45도, 몸은 정면을 보세요. 이때는 그냥 왼발만 45도 하신 거고, 오른발 45도 할 때는 몸하고 같이 가겠습니다. 시작. 자, 45도, 그 다음에 후진 45도, 그냥 후진, 이게, 후진 하시고, 자, 왼발로 이번엔 중심을 완전히 잡으셔야 돼요. 이 정신에서부터 이 뒤꿈치까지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자, 가슴, 이 몸통을 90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슴이 저쪽 방향을 봐야 되겠죠? 자, 가슴이, 자, 회전하겠습니다. 왼발로 시작, 회전. 그리고서는 오른발을 또 체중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로타리 4보가 끝난 거예요. 이쪽 방향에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 왼발은 정면.
자, 왼발 45도 때는 정면, 그리고 오른발 45도 때는 45도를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왼발 또 후진을 해서 그대로 45도 가시고요. 45도, 그리고 완전히 왼발 중심으로 정수리서부터 뒤꿈치까지 중심을 잡으시고, 자, 몸통을 90도로 회전해 보겠습니다. 가슴이 이쪽 방향으로 보시면 돼요. 가슴이. 자, 회전하겠습니다. 회전. 예, 그리고서는 다시 오른발로 체중 이동을 하시면은 로타리 4보가 끝납니다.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왼발 45도, 그 다음에 뒷발 45도, 이때는 몸통도 45도, 그 다음에 그대로 45도 후진, 그 다음에 중심, 뒤꿈치 중심 잡으시고, 자, 90도 돌리겠습니다. 90도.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해서, 그리고 또 이제 오른발에 체중 이동하면 로타리 4보가 끝난 거예요. 다시 45도 일단은 정면, 그 다음에 정면, 그 다음에 예, 대각선, 이제 둘째 발 때는 대각선, 그 다음에 그대로 후진해서 중심 잡으시고 회전, 그리고 체중 이동. 자, 한 번 더. 정면, 정면인데 발은 왼발은 45도예요. 그 다음에 45도 후진, 그 다음에 예, 회전. 예, 그리고 체중 이동. 다시 하나, 이번에 조금 이제 템포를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 세 발의 중심을 잡으시고 넷. 예, 세 발이 중요합니다. 중심 잡으시고 회전. 넷. 하나, 둘, 중심 잡고 넷. 하나, 둘, 중심 잡고 넷. 예, 요거를 많이 하시면은 이게 이제 아웃스핀이 되거든요. 아, 근데 아웃스핀은 아직 힘들고요. 일단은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넷. 자, 하나, 둘, 셋, 넷. 예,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스텝은 이렇게 되고요. 몸통 리드 하려면은 또 프레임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드법. 자, 정면으로 이 손이 앞으로 나가게. 이 프레임이 앞으로 나갔다가 대각선으로 됐다가 후진했다가 턴. 예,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대각선, 대각선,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예, 여기서 세 발이 여성을 순간 이렇게 딱 이동을 시켜야 되는 거라서, 예, 세 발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순간 여성을 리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세 발이 쭉 뒤꿈치를 쭉 체중 100% 옮기시고 하나, 둘, 중심 잡고 넷. 하나, 둘, 중심 잡고 넷. 하나, 둘, 중심 잡고 넷. 네. 한번 요번에는 홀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기본 그냥 요거 홀드하기 전에 한번 기본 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요번에도 요 오른팔, 남성 오른팔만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 프레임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프레임으로 여성을 한번 이게 밀게 되면은 여성이 뒤로 후진이 됩니다. 여러분도 직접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또 이 프레임이 이렇게 연결이 잘 돼야 돼요. 이 견인차 연결처럼 견인차가 후진하면 후진하고 전진하면 전진하는 것처럼 이게 이쪽 팔이 연결이 잘 돼야지만 서로가 맞습니다. 홀드가 리드가 됩니다. 여성분도 이쪽 팔에 긴장을 하시고요. 자, 한번 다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하나 일 때, 그리고 둘, 둘일 때는 또 이 팔을 당겨갑니다. 이 몸통으로. 자, 둘, 그 다음에 셋, 또 당겨가고, 그 다음에 넷, 돌려주고. 예, 요 셋, 넷이 중요해요. 다시. 자, 천천히, 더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고, 당기고, 또 당기고, 그 다음에 회전, 회전. 그 다음에 또 밀고, 당기고, 또 셋. 아, 셋에 분명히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 셋에 중심을 잡고 셋, 넷. 예, 요게 중요합니다. 지금 설명해 드리려는 게 이 프레임이 왜 중요하냐면 그 셋, 넷이 돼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세 발을 정확히 중심 잡고 회전하는 거를 정확히 해주셔야지, 예, 이 로타리 스텝이 완성이 됩니다. 리드법이 완성이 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셋, 넷 보셨죠? 그리고 또 보실게요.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이거 그렇게 큰 힘이 많이 안 필요해요. 큰 힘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이거는 그냥 몸통만 신경 쓰시면 돼요. 이 손끝에 막 어렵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이제 양손으로 하시는 걸 보겠습니다. 양손은 더 쉽겠죠, 한 손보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어우, 네. 하나, 둘, 셋, 스탑. 셋. 이 상태. 지금 여성발이 이게 서로가 발이 이렇게 교차가 됐어요. 그러니까 예, 뭐 하시다 보면 여성분이 발이 이렇게 피해 다니는 분도 계신데, 블루스는 서로 발을 피해 다니면 안 돼요. 서로 발이 교차가 되면서 진행을 해야지. 뭐 내가 밟을까 봐 피해 다니면은 스텝이 엉켜요. 그러니까 자, 밀고 당기는 거 두 개씩 나눠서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시작. 하나, 둘까지는 그냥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셋은 셋. 예, 이렇게 다리가 서로가 이렇게 교차가 돼야 돼요. 셋. 그 다음에 이제 뒷발로 완전히 쓰신 거죠. 이렇게 서로가 체중이 이동이 돼 있어야 돼요. 여성은 오른발에 체중 이동이 돼 있어야 되고, 남성은 왼발에 체중 이동이 돼 있는 상태에서 몸을 한번, 남성이 리드를 한번 해주세요. 시작. 네. 예, 이렇게 돼야 돼요. 그게 순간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예, 힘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다시 발 체중 이동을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 체중 이동이라는 거는요, 한 발에 내 몸이 100%씩 옮겨 다니는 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할 때 발 한 발 한 발마다 한번 발 100%씩 옮겨 다닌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할 때 지금 체중이 한번 발 한 번씩 들어볼까요? 이렇게 들어도 될 정도로, 네, 들어도 될 정도로 하나 하시고 또 둘, 또 둘, 둘, 둘 했을 때도 한번 발 들어볼까요? 이렇게 둘, 그리고 셋 할 때도 셋. 이 세 발이 제일 중요해요. 세 발일 때 이렇게 발이 들어도 돼요. 이렇게 한 발에 내 몸이 100%씩 옮겨 다니는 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할 때 발 한 발 한 발마다 한번 발 100%씩 옮겨 다닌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할 때 지금 체중이 한번 발 한 번씩 들어볼까요? 이렇게 들어도 될 정도로, 네, 들어도 될 정도로 하나 하시고 또 둘, 또 둘, 둘, 둘 했을 때도 한번 발 들어볼까요? 이렇게 둘, 그리고 셋 할 때도 셋. 이 세 발이 제일 중요해요. 세 발일 때 이렇게 발이 들어도 돼요. 이렇게 들어도 될 정도로 그 상태에서 몸을 예, 90도 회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0도.
예, 그러고서는 예, 90도 체중 하면서 체중 이동 지금 했죠. 이렇게 앞발 들어도 될 정도로. 예, 이게 리드의 원칙이고 브루스의 원리입니다. 다시 예, 천천히 보세요. 자, 체중 이동 100% 하고 또 옮겨가고 또 뒷발을 완전히 옮겨간 상태에서 회전. 그래서 옮겼어요. 예, 회전하고 옮기는 거 같이 하시면 돼요. 자, 몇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중이 100%씩 옮겨 다녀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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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예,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겠고요. 체중 이동이 아직도 이게 하루아침에 감이 안 올 건데요. 한번 더 설명해 드리자면요. 남성 스텝. 자, 앞으로 갔을 때는 앞으로 체중 100%. 그러면은 지금 정수리서부터 이 왼발 뒤꿈치까지가 이게 딱 쓴 게, 심지가 딱 박힌 게 100%고요. 또 둘 스텝 했을 때는 정수리서부터 이 뒤꿈치까지 딱 쓴 게 이게 체중 이동 100%. 예, 이게 체중 이동을 100%씩 하셔야지 내 몸, 브루스의 리드가 완성이 됩니다. 예, 이거 안 하고 그냥 발만, 내가 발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춤을 브루스를 출 수 없다고 아시면 됩니다. 이거는 몇 년을 이렇게 배우셔도 브루스를 출 수 없고요. 내 체중이, 내 몸이 에너지가 앞으로 갔다가 이 머리서부터 이 뒤꿈치까지 갔다가 또 이 오른발로 이게 뒤꿈치까지 오고 그 다음에 또 셋, 넷. 예, 모든 발 하나하나가 뒤꿈치까지 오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이 브루스 스텝은 예, 뒤꿈치를 꾹꾹 눌러주시면서 앞꿈치, 뒤꿈치 다 쓰시는데요. 뒤꿈치를 꾹꾹 눌러주시면서 몸 체중 이동을 완전 100%까지 하시면 된다고, 예, 연습 그렇게 100% 뒤꿈치까지 확실히 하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